네, 안녕하세요.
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번 시즌 또 좋은 모습으로 고양불스 플레이어로 시작하게 됐는데요. 어떤 부분 또 집중해서 노력하셨을까요?
저희는 일단 약한 팀이 한 팀도 없다고 생각하고 매 경기 준비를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근데 생각보다 초반에 경기가 좀 쉽게 풀릴 것 같았는데 어렵게 가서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뛰어준 고양불스 선수단이 너무 자랑스럽네요.
네, 이번 시즌 또 새 팀에서 이적생으로서 시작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일단 팀 목표로 뭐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지금 당장 중요한 것 같고, 개인 목표는 최대한 팀에 보탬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오늘 정말 열심히 뛰어주셔서 그런지 호흡이 많이 가빠 보이시는데요.
네,
마지막으로 이 고양 불스 팬들 경기를 지켜봐 주신 원정 팬들과 또 온라인으로 지켜봐 주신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하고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고양불스를 사랑해주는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풋살을 항상 잘 알려주는 문희재 선수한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최현빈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